제일
잼이 없으면 진짜 중대장 중대장 패야 돼 저거는.
나는 나는 이 새끼 때문에 2만 원에 제일 짜증나.
중대장을 왜 파?
아주 먹어놓고.
여기 햄버거 시켜 먹으면 안 되냐?
군 어 군대 안 가봤어? 애 이거는.
심지어 난 만주에 나온 사람인데.
이게 두 번째 사진은 닭다리 너무 농락하는 거잖아요. 닭다리 닭다리만 해서 시켰는데 닭다리가 없대. 안 왔어. 그러면 이 새끼 장난하나 이러면서.
저야 저 야채만 온 거야.
근데 이제 잼없는 군대리아는 뭐 사, 그러니까 빡치긴 하지만 뭐 뭔가를 먹을 수
먹을 수 있다.
어
있으면
중대장은 잡지만.
이런 음.
중대장을 때리지마.
어 중대장 때리긴 하지만 이 새끼 뭐 하는 새끼지 이러면서.
뭐 스프에 찍어 먹든 뭐 샐러드랑 같이 먹든 먹을 수
그죠 그죠 그죠.
근데 이거는 사진이 너무
있는데 이건 뭐냐?
접시만 온다.
진짜
잠시만.
음, 그래 나도 닭다리 없는 치킨.
아 너무 웃기다. 와 진짜 상수 말해줘.
사진이 잘못했네 씨.
그러면 우승 아니야 쟤?
사실상
야 사과 닭다리다 닭다리.
그러네.
4강 닭다리 없는 치킨 대 앙꼬 없는 찐빵.
그래
닭다리다.
닭다리
닭다리.
요건 닭다리다.
그래
얘는 얘는 안고 없는 찐빵이 그냥 나온 거지만 요거는 없는 게 안 나온 거잖아.
맞네.
저 빵은 없, 빵은 있다.
빵은 있지만
찐빵에 빵은 있다.
쟤는 있는 거에 나온 거고 얘는
어쨌든 어,
여기 그릇이
이, 이, 있던 게 사라지는 거잖아.
있지도 않아.
그치 그치.
이게지.
와 닭다리 없는 치킨 대 탄산음료 콜라.
닭다리 없는 치킨. 아이 나 이거 아.
아 근데 상수가 아까 얘기했어 이거.
봐봐 닭다리만 있잖아. 닭다리를 시켜, 닭다리 있는 치킨을 시켰는데 닭다리가 아예 없대. 장난을 못 다니고 무슨 그래.
여기는 100에 100이었고 100에 90이었고.
그럼 100이지.
맛을 모르잖아 쟤 시키다가.
야 아니야 치킨무는 있어. 그래도 치킨무는 있는데.
아 치킨무 있네 저기. 아.
어 여기 위에 있잖아 이렇게.
저 콜라도 있다. 그저 콜라에 김 빠진 게 들어있어.
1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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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번.